한 달간 휴점 후 다시 재개장을 했다는 예산시장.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해서 저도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와, 여러분 사람 많은 거 보이시나요?
진짜 맛있어 보여요.
주말은 사람이 장난 아니라서 평일에 왔는데도 사람이 많네요. 진짜 요새 핫하긴 한가 봐요. 일단 테이블에 앉아서 먹으려면 키오스크로 대기 접수를 하고 기다리면 카톡으로 연락이 온다고 하네요. 일단 그동안 둘러볼까요? 어? 백종원 아저씨다. <laughs> 재개장 전에는 12곳의 매장이었는데 지금은 26개의 매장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먹을 것도 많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돌아다닌 지 한 15분 정도 지나고 연락이 와서 바로 자리를 안내해 주셨어요.
빨리 됐다. 그러니까 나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
일단 너무 배고파서 제일 핫한 신강정육점에서 고기를 사볼게요. 뒷고기와 도래창을 많이 드시길래 이렇게 사봤는데 가격 무엇이지? 근데 고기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 그리고 바로 필요한 불판을 사러 갑니다. 상차림은 1인 5,000원이고 바로 구워주도록 할게요.
열심히 고기를 구워줍니다.
약간 순대 내장 같은데? 도래창이 돼지의 횡격막을 자른 거라고 하는데 식감이 막창 같기도 하고 고소하기도 하고 무튼 신기하네요. 여긴 무조건 고기를 먹어줘야 한다는데 맞는 듯. 꼭 마을 잔치에서 같이 먹는 느낌도 나고 더 맛있는 느낌인데?
그러니까요. 고기가 살짝.
아, 그러고 보니 진짜 공사판 느낌의 바닥에서 깔끔한 시멘트 바닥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아마 그 전에 왔다면 저도 먼지 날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 갑자기 국수도 땡기는데? 고기와 함께 국수도 먹고 싶어서 선봉국수로 갔는데 평균 10분 정도의 웨이팅 시간이어서 이 정도 줄이면 기다릴 만한 것 같더라고요. 가능하시다면 평일에 오는 걸 진짜 추천합니다. 파기름 비빔국수라는데 정말 참기름, 간장 맛이 나는 국수였는데 호불호가 좀 갈릴 듯. 다 먹고 후식으로 금호 바베큐도?
네, 고맙습니다. 야, 무슨. <laughs> 아니, 이게 들어 마시면 기침이 나는데?
응?
먹어볼게요.
뭐지? 케첩 맛? 사실 바베큐라서 양념이 숯불 맛도 좀 나고 그러면 맛있을 것 같은데 새콤한 케첩 맛이라서 좀... 이제 다 먹고 제주 은갈치를 구워주는 곳이 생겼다고 해서 결국 여긴 못 가고 이신복 꽈배기 집으로 갔는데 여기도 인기 많은 곳은 바로바로 들려야 하는 것 같아요. 간식으로 고기튀김도 먹어주고 집 가기 전 막걸리는 필수라길래 3병 구매함. 여긴 비록 거리는 3시간 거리였지만 재밌었던 시장 투어였습니다. 다음에 온다면 꼭 다 먹어보도록 노력해야지. 히히.